이번 시즌 스페인 마요르카에서 이강인이 대단한 활약을 선보이며 몸값이 가파르게 상승했고 이는 전세계 축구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리그 개막 직전 육백만 유로였던 이강인의 몸값은 현재 천이백만 유로로 평가되며 아주 짧은 기간에 몸값이 두 배가량 껑충 뛰었고 이는 마요르카 선수들 사이에서 가장 높이 평가될 정도인데요. 이강인은 현재 세계 최정상급 선수들만 모이는 스페인 라리가에서 프랑스 레전드 앙투앙 그리즈만과 비슷한 활약을 선보일 정도일 뿐만 아니라 전방 공격수를 향한 결정적인 기회를 만드는 능력, 즉 big chance making 능력은 이강인이 라리가에서 일 위를 차지할 정도입니다. 이렇다 보니 최근 이강인의 활약이 반영되자 그의 몸값은 급속도로 상승했고 현지 시각 일월 육일 스페인의 공신력 있는 기자로 알려진 마테오 모레토는 이번 겨울 이적 시장에서 이강인이 구십 퍼센트 확률로 마요르카를 떠날 것이라 전하면서 영국 프리미어리그나 네덜란드의 에레디비시 소속팀으로 이적이 유력하다고 밝혔는데요. 특히 뉴캐슬 구단주 빈살만이 이강인에 대한 상당히 뜨거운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마테오 모레토의 후속 기사에 따르면 뉴캐슬 외에도 이피엘의 수많은 구단에서 이강인을 영입하기 위한 경쟁에 불이 붙었다고 합니다. 최근 이강인 선수의 겨울 이적 시장 소식들 발빠른 뉴스에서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이강인은 뛰어난 패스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항상 팀원을 주시하는 넓은 시야를 지니고 있다. 그는 키가 작은데도 어떻게 뛰어야 할지 잘 알고 있으며 특히 세컨드 플레이 상황, 간결한 축구, 세트피스 상황 등에서 이강인은 다른 마요르카 선수들과 재능에 있어서 큰 차이를 보인다. 스페인의 전설 사비 에르난데스 감독의 이강인에 대한 평가입니다. 현재 바르셀로나 감독직을 맡고 있는 그는 현역 시절 패스에 관해서는 세계 축구사를 통틀어도 첫 손가락에 손꼽히는 선수입니다. 사비 감독은 과거 한 시즌 십일 골 삼십육 어시스트라는 경이로운 스탯을 기록하며 패스마스터라는 별명을 지니고 있는 위대한 선수였습니다. 이렇듯 패스에 관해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사비 감독은 해박한 전술 이해도와 함께 선수의 역량을 파악하는 안목이 뛰어난 감독으로 정평이 나 있는데요. 그런데 사비 감독은 바르셀로나 홈에서 개최된 마요르카와의 경기에서 선발 출전해 경기 내내 놀라운 활약을 선보인 이강인을 눈여겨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당시 경기에서 이강인은 세계 최강 바르셀로나 선수들을 상대로 드리블 돌파를 모두 성공했을 뿐 아니라 위협적인 킬패스를 뿌려대며 양팀 통틀어 가장 높은 평점인 칠 점 일 점을 받았기 때문이죠. 경기가 끝난 후 사비 감독은 앞서 언급했던 칭찬을 하며 이강인이 있는 마요르카는 이번 시즌 강등권에서 놀지 않을 것 같다는 말을 남겼죠. 실제로 이강인이 합류하기 전인 일구이공 시즌 마요르카는 리그 십구 위로 강등권 팀이었지만 이강인 합류 이후 순위가 급상승했고 이번 시즌 마요르카는 리그 십 위에 안착하며 사비 감독의 예언이 정확히 적중해서 스페인 축구팬들은 사비 감독의 안목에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이강인은 무게중심이 낮고 공을 잘 다루는 선수로 상대의 압박에도 볼 소유권을 쉽게 뺏기지 않을 뿐 아니라 팬텀 드리블이나 마르세유 턴 같은 고급 기술을 구사하는 등 개인 전술을 통한 탈압박이나 볼키핑은 역대급으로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죠. 이 같은 이강인의 탈압박 능력은 유럽의 사 대 리그 중에서도 손에 꼽히는 라리가의 세계 정상급 선수들을 상대로도 통할 정도로 이강인의 공을 다루는 감각과 기술은 천재적이라고 평가받고 있죠. 심지어 이강인은 넓은 시야를 지니고 있으며 킥이나 패스 능력도 강점으로 꼽힙니다. 파이널 passer로서 전방 공격수를 향한 기회 창출 능력도 좋은 편이고 특히 패스마스터 스타일로 다양한 종류의 패스를 구사하는 데다가 이강인은 상황 인지와 판단력까지 좋다 보니 한때 패스마스터라 칭송받던 바르셀로나의 사비 감독조차 이강인의 기회 창출 능력을 높이 평가했던 것입니다. 현재 라리가에서 기회 창출 이십칠 회로 리그 팔 위에 안착 중인 이강인은 레알 마드리드의 발베르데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그리즈만과 같은 스탯이며 이는 비니시우스의 기회 창출 이십팔 회와 단 하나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요. 여기서 주목해야 하는 것은 그들은 모두 강팀에서 좋은 선수들과 뛰는 반면 이강인은 한때 강등권 팀이었던 마요르카의 선수들과 뛴다는 점에서 이강인의 기회 창출 능력은 그들보다 더욱 빛나는 것입니다. 이렇다 보니 현재 겨울 이적 시장에 맞춰 빅클럽들의 이강인 영입 경쟁에 불이 붙은 것입니다. 스페인의 공신력 있는 기자 마테오 모레토의 보도에 따르면 현재 이강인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는 이피엘 클럽은 뉴캐슬과 아스톤 빌라이며 그 밖에는 번리와 네덜란드의 페예노르트가 있다고 전했습니다. 여기서 가장 이강인을 필요로 하는 팀은 뉴캐슬과 아스톤 빌라인데요. 먼저 아스톤 빌라는 한때 바르셀로나 소속으로 브라질 레전드였던 쿠티뉴가 현재 상당히 부진한 상황으로 그를 대체할 선수로 이강인에 주목하고 있는 것입니다. 현재 아스톤 빌라의 감독직을 맡고 있는 에메리 또한 유럽의 명장으로 평가받으며 많은 트로피를 올렸던 감독이죠. 에메리 역시 현재 스쿼드에 이강인이 상당히 필요한 상황이며 전문가들은 여러 방면에서 뛰어난 이강인이 아스톤 빌라로 이적한다면 쿠티뉴를 대신해 좋은 활약을 펼칠 수 있을 것이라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뉴캐슬의 스카우터들은 이강인을 상당히 눈여겨보면서 레스터시티의 제임스 메디슨과 이강인 사이에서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 모두 기회 창출 능력이 뛰어나다고 평가받지만 현재 뉴캐슬은 이강인을 영입하는 쪽으로 기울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그 이유로 제임스 메디슨은 뛰어난 플레이메이커라 평가받지만 수비 가담과 활동량이 부족하다는 지적을 받고 있으며 그 밖에도 패스나 슛 정확도가 이강인보다 낮다 보니 뉴캐슬의 스카우터들은 제임스 메디슨이 중원에서 경기를 풀어나가기에 적합한 선수는 아니라 판단하고 있습니다. 반면 이강인은 다양하고 정확한 패스를 구사할 수 있다 보니 중원에서 경기를 이강인을 중심으로 풀어나갈 수 있다는 점에서 제임스 메디슨보다 이강인이 더 영입할 가치가 있는 선수로 평가하고 있는데요. 그 밖에도 그동안 지적받았던 이강인의 수비력과 off the ball 문제 등은 현재 점점 발전하고 있는 상황이며 실제로 마요르카 이적 후 이강인의 단점으로 꼽히던 문제점들은 상당히 개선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결정적으로 피지컬을 앞세운 유럽 선수들과 달리 이강인은 피지컬보다 기술과 축구 지능을 앞세웠다는 점에서 훨씬 유니크한 매력이 있는 선수입니다.
그 밖에도 전문가들은 이강인 영입은 아시아 시장 마케팅에 상당한 도움이 된다며 토트넘의 간판 스타 손흥민 한 사람으로 인해 얻는 막대한 수익만 봐도 이강인 영입은 경기력 외에도 상업적인 장점이 존재한다고 설명했죠. 그 밖에도 네덜란드의 페예노르트는 현재 에레디비시 일 위 팀으로 다음 시즌 챔피언스리그 진출에 성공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에서 현 소속팀인 마요르카보다는 훨씬 매력 있는 팀입니다. 하지만 현재 가장 유력한 것은 뉴캐슬이며 앞서 언급한 구단 중 재정적으로 가장 여유가 있는 구단으로 이강인 영입에서 돈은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또한 뉴캐슬의 스카우터 역시 이강인을 상당히 높이 평가하고 있죠. 한때 부족한 피지컬과 수비 가담 문제로 지적받던 이강인은 꾸준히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노력했고 bulk up 끝에 근육량도 육 킬로그램이나 늘었다고 합니다. 수비 문제 역시 이강인이 출장하는 경기들을 지켜보면 전보다 훨씬 의식적으로 수비 가담을 하면서 개선된 모습을 보였고 현재 다방면에서 훌륭한 모습을 보이며 마요르카에서 에이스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한 차원 높은 축구를 구사하며 천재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이강인 선수. 이강인 선수의 재능이 만개해 빅클럽에서 활약할 날이 머지않은 것 같습니다. 이강인 선수의 성공적인 이적을 기원하며 앞으로도 쭉 멋진 경기력 보여줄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오늘 준비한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